하나님만 찬양하고 경배하리라 라는 뜻을 정했었어요. 그래서 자, 바벨론 이따가 얘기할까요? 바벨론. 자, 바벨론의 사람들은 우상을 숭배하고 우상을 따랐지만 우리 다니엘과 세 친구는 오직 하나님만 섬기기로 뜻을 정했단 말이야. 자, 그래서 자, 우상이 있고 이 앞에 우상 앞에 뭐가 있어요? 우상에 제사 제물이 있어요. 자, 이 제물들은 우상에게 바쳐진 제물들이야. 그럼 더러운 제물이야, 깨끗한 제물이야? 더러운 제물이야. 하나님이 받으시지 않은 우상, 귀신이 받은 더러운 제물이야. 근데 이 다니엘과 세 친구, 이 다니엘은 이 우상의 제물을 먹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 다니엘을 본 주변의 많은 신하들, 다른 나라에서 온 신하들은 야, 쟤네는 왜 이렇게 유별나냐? 야, 쟤네는 왜 이렇게 자기들만 대단한 것처럼 저렇게 행동하고 저렇게 먹지도 않고 그러냐? 하면서 다니엘을 곱게 보지 않고 있었어요. 자, 다니엘은 거절을 했거든. 자, 그리고 다니엘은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만 찬양하고 경배하기로 뜻을 정했다고 했어. 자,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만 찬양하기로 뜻을 정한 다니엘에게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셨을까? 안 주셨을까? 하나님께서는 주변의 많은 신하들보다 세계 주변의 국가들에서 온 다니엘처럼 똑똑한 사람들이 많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들보다도 더 뛰어난 지혜를 우리 다니엘에게 허락하셨어요. 그래가지고 이 다니엘이 왕 옆에서 어떤 이야기를 해주든지 어떤 지혜로운 조언을 해주든지 왕은 다니엘의 지혜에 감탄하고 놀랄 수밖에 없었어요. 이야, 너는 정말 똑똑하구나. 넌 정말 똑똑하구나. 그러면서 많은 신하들과 비교됐고 다니엘은 너무나 뛰어났기 때문에 많은 신하들이 그 다니엘을 보면서 시기하고 질투했어요. 자, 그래서 이 주변 사람들은 화가 나는 거야. 야, 다니엘은, 저 다니엘은 왜 이렇게 유별나? 그리고 왜 이렇게 똑똑한 척해? 야, 쟤는 왜 맨날 왕의 칭찬을 듣는 거야? 야, 우리도 똑똑하기로는 우리나라에서 서럽기 제일 가라면 서러울 사람들이야. 근데 왜 쟤네들만 저렇게 왕한테 인정을 받지? 왜 쟤네들만 왕한테 저렇게 칭찬을 받지? 하면서 마음의 시기 질투가 막 올라오기 시작했어요.
자, 그래서 이 나쁜 신하들이 이 다니엘을 질투한, 다니엘의 친구들을 질투한 이 나쁜 신하들이 어떻게 했냐면, 왕이시여, 우리 30일 동안만 오직 우리 왕만 경배하고 왕에게만 기도하고 우리 왕이 대단하신 분이기 때문에 모든 우상들도 아니라 우리 왕만 섬기는 그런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왕이시여, 그런 시간을 가질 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왕을 존경하고 따르겠습니까? 왕을 얼마나 존경하고 따르겠습니까? 하면서 왕에게 속닥속닥 속닥속닥 하면서 왕을 꼬드겼어요. 그랬을 때 왕이 어떻게 생각을 했을까? 오, 야, 그거 좋은 생각인 것 같은데? 하면서, 야, 다른 많은 사람들이 나를 섬긴다고? 야, 다른 사람들이 나를 신처럼 받든다고? 야, 그거 너무 좋다 하면서 왕은 그것을 허락하고 도장에 꾹 찍어가지고 그렇게 하도록 만들었어요. 법을 만들어버렸어. 자, 우리 다니엘은 그 법이 있었지만 어떻게 했을까? 그래도 우리 다니엘은 뜻을 정한 사람이었어. 우리 하나님께서 하나님만 사랑하고 하나님께 무한 지지를 받는 그런 사람이었단 말이야. 이 다니엘은 어떤 상황이어도 나는 기도할 거야. 나는 하루에 3번씩 하나님 앞에 기도할 거야. 나는 시간을 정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거야 하면서 대놓고 기도를 시작하는 거야. 창문을 활짝 열어놓고, 야, 너네가 아무리 우상숭배하라고 해도 나는 우상숭배도 안 할 거고, 너네가 아무리 왕만 신처럼 섬기라고 해도 난 신처럼 섬기지 않을 거야. 나의 왕이시고 나의 하나님은 오직 나의 여호와 하나님밖에 없어 하면서 우리 다니엘은 뜻을 정해서 기도했어요. 자, 그랬을 때 우리 이 나쁜 신하들은 기회를 잡게 된 거야. 야, 드디어 이 저 다니엘, 야, 우리가 법을 만들었기 때문에 다니엘을 드디어 감옥에 우리 사자밥이 될 수 있도록 이렇게 올무에 갇혀버렸어. 우리 다니엘을 이제 집어넣어버리자. 우리 사자굴로 넣어서 죽여버리자 하면서 이렇게 기회를 잡아버렸어요. 자, 그래서 왕은 다니엘을 사실 너무너무 좋아한다고 했잖아. 근데 왕은 이 사실을 모르고 있었던 거야. 아, 다니엘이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었는데, 야, 다니엘이 그렇게 돼서 이 법이 이렇게 돼서 다니엘은 어떻게 영락없이 죽게 되었구나 하면서 이 왕이 걱정하기 시작했어. 다니엘은 그래서 이 신하들의 나쁜 계략에 결국 사자굴에 갇히게 되었어요. 하지만 어떻게 되었을까? 사자굴에 사자밥이 되었을까?
아니요.
아니, 우리 다니엘은 사자밥이 되지 않았어요. 사자의 입을 우리 하나님께서 꽉 틀어 막아버리셨어. 그리고 사자들이 다니엘을 공격하지도 못하고 잡아먹지도 못하고 보호하셨단 말이야. 그래서 우리 다니엘은 살아나올 수 있었어. 왕은 기쁜 거야. 야, 다니엘을 보면서, 사자밥이 되지 않는 다니엘을 보면서 왕은 다시 한번 놀랐어.
야, 너의 하나님은 진짜 하나님이시구나. 야, 너의 하나님은 정말 능력의 하나님이시구나. 야, 너의 하나님은 정말 대단하신 하나님이시구나 하면서 다니엘이 그 전보다 왕의 칭찬과 왕의 인정을 더욱더 많이 받게 되었어요. 자, 이렇게 다니엘은 칭찬받았어요. 무엇 때문에? 다니엘은 뜻을 정했기 때문에. 나는 오직 하나님만 섬길 거야. 나는 오직 하나님만 찬양하고 섬길 거야. 뜻을 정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다니엘을 지켜주시고 하나님은 다니엘을 통해서 영광 받으셨어요. 자, 우리 친구들은 구별된 친구들일까? 아니면 구별되지 않은 친구들일까? 우리 친구들 구별됐죠? 우리 친구들은 코로나가 아무리 빗발치고 있어도 우리 친구들은 이 자리에서 예배를 드리고 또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어요. 다른 친구들은 야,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무서워 하면서 꽃놀이를 가기도 하고 식당에 가기도 하고 마트에 가기도 하고 막 재밌게 놀러 가기도 해. 그러면서 교회는 가지 않는다고 하는 거야. 교회는 못 간다고 하는 거야. 자, 친구들, 하지만 우리 친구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하나님께 예배하기로 뜻을 정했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 이 자리에서 예배하고 또 각자의 위치에서 가정에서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하나님의 사람은 구별된 사람이에요. 어떤 상황이 오고 어떤 어려움이 와도 우리 하나님께 뜻을 정해서 예배하는 사람이 하나님께 구별된 사람이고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지금도 너무 잘하고 있지만 우리 앞으로도 하나님께 구별된 사람으로 우리가 믿음을 지키고 우리 하나님 앞에 칭찬받고 하나님께서 놀랍게 쓰시는 그런 위대한 사람이 됐으면 좋겠어요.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우리 이 노란 글씨 한번 큰 목소리로 읽어볼게요. 자, 시작! 세상과 구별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요. 우리 친구들 마음에 결단을 내리고 나는 하나님만 예배하리라. 나는 뜻을 정해서 하나님만 사랑하고 경배하리라. 하나님께 놀랍게 쓰임받으리라 하는 마음을 가지고 우리 친구들 살아갔으면 좋겠어요. 자, 기도할게요. 자, 무릎 한번 꿇어볼까요? 무릎 한번 꿇어볼게요. 자, 우리 오늘은 우리 친구들이 우리 친구들 마음에도 우리 다니엘처럼 뜻을 정하길 원해요. 우리 친구들 학교 안 가고 집안에서 우리 열심히 학교 숙제도 할 거예요. 이제 EBS를 통해서 온라인으로 수업도 듣고 있는 친구들이 있을 거야. 근데 우리 친구들, 세상 친구들도 우리 그냥 예수님을 믿지 않는 친구들도 EBS 열심히 학교 숙제 공부도 하고 있지만 우리 친구들 구별된 사람이야. 하나님의 자녀예요. 우리 친구들은 집안에서 잠언 쓰기도 열심히 하고 하나님 말씀을 듣기 위해서 우리 성경도 보고 그렇게 예배도 하고 그렇게 구별된 사람 돼서 하나님이 놀랍게 쓰시는 위대한 사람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과 함께 우리 주님 이름 세 번 크게 부르짖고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어요. 자, 주님 세 번 부르짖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을 구별해 주셔서 이 자리에 예배하게 하시고 또 하나님 앞에 다니엘처럼 뜻을 정하는 그런 믿음의 친구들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세상은 코로나 때문에 두려워하고 집안에만 꽁꽁 숨어 있지만 우리 친구들 이곳에 나와서 예배하고 또 하나님 예배를 지키기 위해서 집안에서 온라인으로 예배드리며 하나님을 경배하고 찬양하는 우리 모든 친구들을 축복해 주시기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세상은 여러 가지로 아버지 정말로 예배도 드리지 못하게 하고 예배 드리는 것을 마치 죄인처럼 생각할 수도 있지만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그것과 상관없이 하나님만 예배하고 하나님만 섬기고 하나님께 뜻을 정해서 하나님이 칭찬하시는, 하나님이 쓰시는 놀라운 사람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자, 우리 가슴에 한번 손 한번 볼게요. 가슴에 손 얹고 우리 다 같이 고백할게요. 나는 예수님의 피로 값주고 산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나는 하나님께 사랑받는 귀한 자녀입니다. 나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살겠습니다. 네, 우리 친구들 우리 다니엘처럼 우리 위대한 인물 되기를 축복하면서 우리 주기도문을 함으로 우리 설교를 마치도록 할게요. 자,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사오며 나라의 임하시고 뜻이 하늘에서 이룸같이 땅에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